안녕하세요. 일산 씨앤씨 정영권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번 십일월에 본 고일, 이 연합시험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에이뿔 받은 그림들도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하고요. 여기 그림들이 이번 저희 반 연합시험 그림들인데, 이번 주제는 파랑색 크리스마스 볼과 포스트잇을 가지고 공간감 있게 구성하시오 였었습니다. 학생들 스스로 스케치부터 컬러링까지 총 여섯 시간 시험작이고요. 진짜 너무 열심히 그려서 제가 감동받았었던 그런 연합시험이었습니다. 자, 그럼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한 조건으로 파랑색 크리스마스 볼은 색상 변경 불가였었고요. 포스트잇은 색 자유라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이런 조건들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이번 주제에서 제가 강조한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크리스마스 볼에 비춰지는 색깔 활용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색상들을 비치게 해서 호감도를 높이는 부분이 좀 필요했을 것 같고요. 대신 파란색 볼이 다른 색처럼 느껴지지 않는 선에서 활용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두 번째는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만나는 이런 명도 대비를 강하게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디자인에서 명도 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포스트잇의 다양한 모양을 활용한 구성이었는데요. 이렇게 한 개로 공간을 나누기도 하고 여러 개를 이어서 진출시키기도 했습니다. 삼각형을 만들거나 사각형을 만들어서 화면 구성을 하는 부분이 필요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에이뿔 받은 그림들을 하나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하나하나 배치부터 컬러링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가 느껴지는 그림입니다. 주제부 표현도 표현이지만 명도 대비를 강하게 해서 주제를 더 선명하게 표현을 해주고 사각형 틀을 만들어서 공간을 빼준 점이 보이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포스트잇을 쌓아서 이런 면을 만들었는데 크기 차이를 다양하게 만들면서 좁은 면과 넓은 면, 중간 면, 다양한 사이즈의 면들을 만들었고요. 그 위에 그림자까지 재미있는 모양으로 만든 점이 좋은 점수를 받지 않았나 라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 그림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그림은 열심히 그린 게 보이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열심히 그린 노력한 흔적이 보여서 굉장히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포스트잇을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실루엣과 면적을 신경 쓴 게 느껴지고요. 포스트잇을 이렇게 다양한 모양으로 연결을 시키면서 공간을 나눈 점, 여기 보시면 다양한 사이즈의 면을 만들어주면서 그림자까지 층을 재미있게 표현한 점이 좋은 점수를 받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는 물체 관찰의 흔적이 느껴져서 참 좋은 그림이라고 생각됩니다. 주제부의 크기를 키워서 집중적으로 묘사를 해준 느낌인데요. 우선 물체의 view부터 보시면 이렇게 사십오 도, 정면 같은 거, 옆면 같은 거 이렇게 다양한 view를 보여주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고, 이렇게 광원의 다양한 모양과 형광등의 모양까지 관찰을 하면서 표현을 해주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묘사를 해준 점이 돋보입니다. 여기서는 그동안 제가 강조하던 내용들을 잘 활용한 모습이 보여서 기분이 좋아지는 그림입니다. 크리스마스 볼뿐만 아니라 손잡이까지 맺히는 느낌으로 힘을 준 점, 그리고 아래 깔리는 면도 크고 작고 중간으로 다양한 면을 만들어주고, 마찬가지로 그림자의 위치까지 신경 써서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스케치 뜰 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고민이 다양한 면적과 실루엣으로 느껴져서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이번 그림에서는 밝음, 어둠 이런 명도 대비를 가장 잘 활용한 그림이라고 생각됩니다. 포스트잇의 어두운 면과 그림자로 어둠을 묶어주고 크리스마스 볼에 밝음을 넣어주면서 주제를 강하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근경, 주제, 원경 이게 정확히 느껴지는 점이 여섯 시간이라는 시간 안에 한 장의 톤을 정확하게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더 소개할 그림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를 하도록 하고요. A뿔과 A는 정말 한 끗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확실히 A뿔 받은 그림들은 자신의 의도가 정확히 드러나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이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다 보니 무작정 열심히 그리는 것보다 이런 잘된 그림들의 이유를 파악해서 자신의 그림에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연합시험 점수를 받고 생각보다 잘 나올 수도 못 나올 수도 있지만 그런 점수가 내가 합격하기까지에 더 노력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모든 친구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